좋아요. Fliki AI로 오디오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우리는 비디오를 만들 수 있다는 걸 배웠죠. 그렇죠? 예, 솔직히 말해서 비디오 방법론은 모두 방식은 다르지만 결국 만들려는 비디오는 다르죠. 맞나요? 즉, 스크립트가 있고 URL에서 가져오고 그러는 거죠. 오디오도 마찬가지로 아이디어, 스크립트, 블로그에서 가져오고 하지만 결국 설정은 항상 같아요. 그렇죠? 즉, 결과물과 최종 커스터마이징은 동일하고 유일한 차이점은 비디오 내용을 결정하기 위해 사용자 정보를 얻는 방식이에요. 맞죠? 좋아요. 이제 아이디어로 오디오를 만들어 볼까요? 보시다시피 여기서 어떤 오디오를 원하는지 물어보네요. 여기서 출퇴근 시간 도시 소리라고 할게요. 여기에 지속 시간을 넣을 수 있는데 왜 30초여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즉, 음향 효과로 1분짜리 오디오를 만들고 싶다면 할 수 있어야 하지 않나요? 이건 좀 이상하네요. 다음으로 가면 언어와 오디오 생성 스크립트가 나와요. 오디오인지 비디오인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 아이디어, 프롬프트, 오디오라고 써있네요. 이 모든 걸 생성했네요. 그렇죠? 대본과 음성 해설이 있어요. 제출해보고 결과를 볼까요? 오디오를 만들고 있네요. 적어도 비디오 인터페이스는 아니에요. 음성은 만들었지만 우리가 요청한 건 아니에요. 아, 출퇴근 시간 도시 소음에 대한 음성 해설을 만들었네요. 음향 효과가 아니라 음성 해설 생성기였군요. 알겠어요? 제가 잘못 이해했네요. 그래서 혼란스러웠어요. 여기 결과가 나왔어요. 효과를 못 만드는 게 아쉽네요. AI 비디오 편집기들은 보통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 아이디어로 소리를 만들어 검색할 필요 없게 하는데 이건 Fliki AI의 한계네요. 자, Fliki AI로 어떻게 목소리를 만들 수 있을까요? Voices로 가서 clone을 누르고 clone voice를 선택하면 돼요. 보시다시피 우리 목소리와 똑같은 clone을 만들 수 있어요. 2분 녹음으로 텍스트만으로 우리 목소리로 여러 음성을 만들 수 있죠. 이 기능은 프리미엄 플랜이 필요해요. 아니면 맞춤형 음성도 만들 수 있어요. 프리미엄이지만 나이, 억양, 어조, 캐릭터 선택해 빠르게 만들어요. 이렇게 Fliki가 제공하는 기능은 정말 흥미롭죠.